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재테크 강의의 결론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종잣돈을 모으세요라는 거죠. 하지만 틀렸습니다. 오늘 내용 여러분들 인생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축을 선호합니다. 안전하고 편하니까요. 현재 주요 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는 1년에 3.5% 수준입니다. 자, 이 정도 금리 과거 5% 비해서 많이 낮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불과 2년 전까지만 해도 1% 이하의 예금 금리가 생각났던 사람들한테는 높은 금리죠. 자, 과거 한 10년 평균 찾아보면 적지 않은 금리다 보니까 이렇게 예금 금리가 대중을 만족시켜줄 때는 사람들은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예금 금리가 낮아지잖아요. 돈은 빛의 속도로 더 높은 기대 수익을 주는 곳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때 많이 듣는 것이 바로 재테크 강의죠. 재테크 방송에서 흐름은 비슷합니다. 일단은 투자금으로 레버리지를 일으켜 자산을 매수하고 나서 나중에 막대한 차익을 얻는다. 그 다음에 다시 더 높은 자산으로 갈아타면서 부를 계속 쌓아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런 자산 투자 모두가 좋아하는 건 알지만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자산에 투자할 투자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투자금, 종잣돈을 어떻게 모으냐? 결론은 간단해요. 1억을 모을 때까지, 아니 5천만 원을 모을 때까지 아끼고 또 아끼고 또 아껴라. 그래서 재테크 강의 보면 대부분 절약 정신을 주입하고 강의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들었던 사람들은 열심히 돈을 모읍니다. 신용카드를 체크카드로 바꾸거나 가계부를 쓰거나 커피를 사서 마시지 않거나 하고 있던 취미를 그만두고 장비를 다 팔아버립니다. 자, 그리고 각종 비용도 줄여나가면서 저축을 늘려나가죠. 그러자 정말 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쌓인 돈에서 적금 만기가 되고 또 예금을 넣었더니 이자까지 나오게 됩니다. 기분이 정말 최고예요. 자, 이자 수익률도 적지 않다 보니까 만족감은 배가 됩니다. 스스로가 너무 자랑스럽고요. 돈을 함부로 쓰는 주변 사람들 보니까 좀 한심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자, 근데 나한테 돈이 쌓였던 순간부터 고비가 시작됩니다. 경조사, 사고, 자녀 교육 등 자꾸 돈 나갈 일이 생긴다는 거죠. 자, 경조사 같은 경우는 절약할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 부부님이 칠순잔치를 맞이하셨다. 이거 돈 아끼기 쉽지 않거든요. 사고가 났어요. 자, 누군가 사고가 나서 도와줄 일이 생겼을 때 그냥 인색하게 바라만 볼 것이냐? 그럴 수는 없겠죠. 자, 자녀 교육 부분, 자녀가 자꾸 학원 같은 데를 안 갔더니 뒤처지는 게 보이게 됩니다. 자, 주변에 봤더니 학원을 그냥 풀로 돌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들이 돈을 쓰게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사람은 사용할 수 있는 돈이 있으면 그에 맞는 지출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서 굳은 결심의 첫 번째 금이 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의지도 약해집니다. 본인이 이룬 것을 소비로 보상을 받으려고 해요. 나 그동안 열심히 살았고 열심히 저축을 했다. 자, 그런데 내가 이런 거 하나 못 살면서 살아야 되나, 이런 회의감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한 명품 시계나 고가의 취미, 자동차 이런 과한 지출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래서 종잣돈 모으기를 제대로 성공한 사람이 생각보다 드물어요. 자, 진짜 문제는 여기입니다. 실제 종잣돈 모으기에 성공했다고 해도 예를 들어 2년 동안 정말 아끼고 아껴서 5천만 원을 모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자산에 투자하려고 종잣돈을 모았는데 그 사이에 자산 가격은 더 뛰어 있다는 거죠. 자, 종잣돈 모으기 시작할 때 내가 사고 싶은 아파트는 8억인데 돈을 5천만 원 모았더니 9억 5천만 원이 되네. 이런 경우 굉장히 흔합니다. 자, 더욱 황당한 것이 있습니다. 정말 어렵게 아끼고 투자하려고 마련했던 저축한 돈, 집주인한테 연락이 오더니 5천만 원만 올려달래요. 전세금 올려준다고 다 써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뭐 했나 싶은 거죠. 자, 그럼 이때부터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뭔가 세상이 잘못됐다. 자산시장에 문제가 있다. 나처럼 열심히 살아왔고 저축도 많이 한 사람이 자산은커녕 임대료 올려주기도 벅차다. 이거는 무조건 버블이다. 그러면서 자산시장에 부정적인 소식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한테 더 많은 관심, 그것만 집중적으로 보기 시작을 하면서 자산시장과 멀어지게 되는 거죠. 저축을 통해서 내 집 마련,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이게 당연한 과정이에요. 근데 뚜렷한 목표를 갖고 예를 들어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재테크를 시작했다. 문제는 이게 부동산, 자산시장이 기다려주지 않는 현재 흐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와 다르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동산은 굉장히 무거운 자산이더라. 그래서 어떤 전문가분들은 항공모함의 비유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저도 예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 그렇지가 않습니다. 거의 금융상품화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독특한 전세 제도뿐만 아니라 매매, 전세 모두 다 대출의 의존도가 절대적으로 높다 보니까 금리 변화에 부동산 시장이 워낙 빠르게 바뀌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에 유동성이 워낙 많이, 많이 풀린 상태에서 글로벌 긴축에도 이 유동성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돈이 굉장히 많이 풀린 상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많은 유동성이 있는 상황에서 다시 금리만 낮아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저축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계획이 틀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오늘 경고를 드리는 겁니다.
물론 종잣돈 모으기가 항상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누가 봐도 거품이고 위험 신호가 있다, 자산시장에. 그리고 정부도 계속 경고를 한다. 2021년 6월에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5차례 부동산 거품을 이례적으로 경고했었죠. 국토부 장관도 영끌하면 큰일 난다고 계속 경고했던 시기입니다. 이때는 일반적인 사람들도 다 이게 버블인지 다 알고 있었어요. 게다가 인플레이션 위험까지 가해졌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시기에는 저축이 맞아요. 돈을 최대한 모으면서 무엇인가 일어날 액션에 대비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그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작년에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가 22% 하락했어요. 금융위기 때 2배폭 하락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 터졌었던 거예요. 게다가 지금도 역전세난은 진행 중입니다. 빌라 계속 터지고 있죠. 오피스텔하고. 자, 근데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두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는 바닥을 찍었다는 얘기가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 전문가들도 이제는 바닥을 찍고 어느 정도 유지하거나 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큰 위기가 왔었고 어느 정도 회복 국면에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현 시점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저축을 통해서 자산을 사는 것이 맞냐? 자, 종잣돈 모으기에 들어가서 2, 3년 계획 세워가지고 1억 만들고 자산을 사도 되는 게 맞냐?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제 기준금리 인하까지 1년도 안 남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도 나눠져요. 이러면 4분기 아니다. 늦어도 내년 1분기. 그러면 내년 1분기라 해봤자 지금 10개월밖에 안 남았거든요. 만약에 올해 4분기에 인하하게 되면은요, 6개월 정도 남은 이슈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자산을 선택하는 시간이다. 물론 종잣돈이 부족할 때는 어떤 경우 어떤 것까지 활용을 해야 된다? 신용대출까지 포함해서 자본금을 마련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선택을 할 때 어떤 자산을 사야 될까? 자기의 눈높이에 맞는 자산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부동산 커뮤니티에 한 글이 올라왔어요. 아파트 매수하려고 하는데 계약 전에 알아야 할 게 뭐 있을까요? 그랬더니 댓글이 어떤 댓글이었다? 네 주제라고 <laughs> 나와 있었어요. 자, 이것은 무슨 뜻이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지고 싶은 자산을 매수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물론 신용대출에다가 전세보증을 끼면 무리한 대출 맞아요. 그리고 뭐 특례 보금자리를 통해서 굉장히 최대한 맥심 끌었다면 무리한 매수는 맞지만 내 소득 대비해서 봐야 되거든요. 자, 대출 이자 이제는 더 이상 고점에서 내려올 일만 남았는데 그 고점 금리가 어느 정도 나의 이자 부담 능력에서 감당이 되면 괜찮다는 겁니다. 자, 그 자산이 선호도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 그리고 선호도 높은 주택이다 이러면은 장기적으로 웃을 수 있다는 겁니다. 1년, 2년 뒤는 모르겠지만 5년 뒤, 10년 뒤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집값 급락했을 때 뭐 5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다, 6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다 이런 분들 계셨지만 실제 10년 전 가격으로 돌아갈 거라 생각하는 분은 없다는 겁니다. 자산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보유하게 되면은 장에서 꼭 반드시 웃을 수 있다는 거는 대부분 알고 있는 상황인 거죠. 왜? 10년 사이에 유동성은 2배가 증가하고 소득도 2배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자산 가치가 올라가기보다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자산은 또 다른 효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앞서 종잣돈 모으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목돈이 있다는 안정감 때문에 지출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의지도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근데 대출이 있으면요, 이게 생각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정말 마른 수건 짜듯이 생활하게 된다는 거죠. 왜? 생존 본능이 깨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소비는요, 전셋집에 거주하신 분들이 훨씬 많이 하시고요, 내 집에 있는 사람들 지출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원래 신도시 처음에 조성되면은요, 한 2, 3년 동안 자영업자의 무덤으로 불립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대출 갚는다고 돈을 못 써서 그래요. 자산을 매수하는 것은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떨어지는 화폐 가치에 대한 헤지, 두 번째, 돈을 모으는 효과가 있습니다. 흩어진 자잘한 자산을 뭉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준다는 거죠. 자, 이런 효과 때문에 부자들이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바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왜? 그래야 돈이 더 모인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시점에서 시드머니도 많지 않은데 어떤 자산을 사야 될까요? 5월 7일 오전 9시 영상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포함한 금리 고점 시기의 가이드, 쇼킹부동산 신간서적, 부자들의 부동산 노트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마인드부터 투자 방법 그리고 부동산 제도까지 한 권에 있기 때문에 이 책을 보신 분들의 미래는 반드시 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